안녕하세요, 더기네입니다. 요번에는 착한 명태조리구라고 각산동에 신서가? 아, 신서동에 이제 있어가지고 한번 찾아가려고 하거든요. 일단 여기는 이마트 반야월의 인근입니다. 이마트 반야월 인근. 거기는 일단 속초에서 명태를 직접 공수해 가지고 조리를 해 가지고 만들었다 파는데, 여기 생긴 지가 한 일 년 정도 좀 넘었는 것 같아요. 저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요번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한번 가보시죠. 일단 거의 다 왔거든요. 여기 우회전 하시면 있다고 하는데, 아, 여기 여기서 버스 정류장 옆에 올라가는 데가 있거든요.
저기네. 음, 차가 좀 있네, 그래도.
음, 여기입니다. 여기 착한 명태조리고 명태 요리 전문점. 여기 보시면은 점심 특선 매콤 명태조림 일 인에 만 이천 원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 인 이상 주문 가능하고요. 이야, 여기는 오픈 시간은 밖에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열한 시부터 아홉 시까지, 점심 특선은 열한 시부터 십사 시까지 하네요.
열한 시부터 아홉 시.
매주 월요일은 휴무라고 적혀 있습니다. 아, 일단 내렸거든요. 내렸는데 요 인근에 블루 해물 칼국수, 칼국수집도 있고요. 여기 복권 판매소도 새로 생겼네요. 대운 복권. 그리고 또 커트 전문점 남성, 멋진 남성 이용소도 있습니다. 오, 이용소 저 좋아합니다. 이용소 이런 거. 여기 이용소는 좀 오래된 그런 데잖아요. 어, 이런 거 좋지. 이런 데가 있네요. 한번 착한 명태조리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매장이 좀 넓을 것 같아요. 한번 가볼게요. 일단 여기는 그 배달이 안 되거든요. 배달은 아직까지 준비가 안 돼 있고 포장만 가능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한번 가볼게요. 이야, 일단 넓네요. 안녕하세요. 여기 앉을까?
사람 많네?
음, 사람 많네.
유명한 데인가 보다.
음, 점심 특선 때라서 그런가? 사람 많네.
진짜
일단, 일, 일단 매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매장은 이렇게 널찍합니다. 테이블이 한 열다섯 개 정도 되네요. 와. 자, 메뉴판 한번 볼게요. 매콤 명태조림에 소자는 이 인에 이만 팔천 원, 중자 삼 인에 삼만 구천 원, 대자 사 인에 오만 원. 명태 고니찜도 있네요. 소자는 삼만 원, 중자 사만 천 원, 대자 오만 이천 원. 머리뼈에서 하얀 가루, 뭐야 글자, 이석이란 함.
다 모래처럼 씹힐 수 있습니다. 주의해 주세요. 이런 부분 좀 있습니다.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쌀, 김치, 고춧가루, 마늘, 국내산, 중국산 적혀 있고 명태는 러시안산이라고 적혀 있네요. 요게 또 제일 핵심입니다. 점심특선 명태조림 플러스 공깃밥 일 인에 한 개, 이 인 이상 주문 가능하고 만 이천 원입니다. 추가 메뉴는 새우튀김 열 마리, 와, 새우튀김 열 마리 만원, 돈가스 칠천 원, 계란찜 삼천 원. 곁들임 메뉴는 고니사리, 우동사리, 라면사리 이렇게 있습니다. 명태조림 맛있게 먹는 방법은 김을 준비한다. 밥, 밥을 김에 얹는다. 명태살 한 점과 양념을 올려준다. 콩나물과 매콤한 간장, 청양고추를 올려준다. 마무리. 김에 싸서 입안에 쏙. 보통 맛과 매운맛이 있거든요. 주문 시 지금은 말씀해주세요. 말씀 없이 주문 시 보통 맛을 주문됩니다. 라고 적혀있습니다. 저희가 말을 안 했거든요. 그럼 매운맛 좋아하시는 분은 매운맛 주세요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왔습니다. 일단은 접시가 이게 이 정도거든요, 크기가.
와, 이 정도 장난 아니야.
근데 이 명태조림 보십시오. 엄청 넓게 크게 나옵니다.
맛있어.
이렇게 나오네요. 기본찬은 일단 미역이랑 뭐 오이, 콩나물, 고추, 뭐 샐러드, 김 이렇게 나오네요. 일단 여기 커요. 제 손이 큰데도 이렇게 큽니다. 엄청 커요. 또 명태조림은 이게 바짝 끓여가지고 코다리찜보다 또 다른 부분이 좀 있어요. 그냥 맹, 이게 명태조림이 코다리보다 더 고급스럽게 또 속한다고 하네요. 와, 세 마리, 세 마리.
콜라.
조림 한번 먹어볼게요.
밥을 김에.
음, 한번 먹어보자.
밥을 김에 얹으래.
음. 일단 엄청 부드럽네. 만져보니까 딱딱한 그 명태가 아니네. 이 한번 숙, 한번 초벌해가지고 숙성시키는 그 명태조림이라고 하더라고요.
소리니까.
다른 데는 뭐 숙성을 바로 시키잖아요. 여기는 한번 초벌을 한번 해서 숙성을 시킨다고 합니다. 좀 신기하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부드럽습니다.
음, 맛있네.
음, 음. 진짜 이 양념이 제대로 스며들었네요.
양념이 희한하네.
이게 보통 맛이거든요. 보통만 또 매콤함이 좀 느껴져요. 진짜 매콤함이 느껴지네요. 이게 술안주로 좋고 뭐 친구 모임이라든가 뭐 개인 모임, 가족 외식에도 좋은 메뉴인 것 같습니다. 정말 괜찮네요. 일단 코다리찜하고 다릅니다. 확실히 코다리찜하고 확실히 달라요.
음,
이게 명태조림이다 보니까 끓인 물에 막 졸여가지고 양념을 했는 것 같은데 확실히 맛있네요. 명태조림 괜찮네. 대구에 또 명치, 명태조리고 여기밖에 없잖아.
음.
저 네이버에 검색해보니까 여기밖에 없더라고요. 이거 괜찮네. 와, 일단 김에다가 명태 올리고 콩나물 올리고 밥 올리고 양념 올려서 드시면은 맛있다고 합니다.
양념 하나 더 올려.
밥도둑, 밥도둑. 진짜 이게 밥도둑이네. 밥도, 밥도둑입니다. 밥도둑. 와.
맛있다.
여기는 명태는 또 등뼈, 등뼈 있잖아요. 등뼈. 등뼈를 제거해서 만든 거라 가지고 또 맛있다고 하네요. 확실히 걸러내기가 많이 걸러낼 필요가 없는 것 같다. 음, 다른 건 뼈 많아 가지고 걸러내는 게 많잖아.
우리가 직접 발라 먹으니까 힘든데.
음, 다른 데는 발라먹기가 힘들거든요. 여기는 편해요. 그냥 먹으면 돼요. 요, 음, 요런 부분이 좀 장점입니다.
잠까지 조금만.
괜찮네. 딱 보면 이 매콤함이 캡사이신 쓰고 이런 건 아니거든요. 청양고추로만 해가지고 매운맛을 냈다고 하네요.
캡사이신 안 넣어.
어, 캡사이신이라는 거 이런 게 안 쓰고 이 매움을 만들었습니다. 와, 매콤하네. 착한 명태조리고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와, 정말 맛있었습니다. 일단 매콤함이, 매콤함과 달콤함이 섞여 있었어요. 근데 매콤함이 확 올라오는데 이게 캡사이신이라 해야 되나? 이게 헥사신이 그 들었는 맛이 아니고 그 청양고추의 그 매콤한 맛이 느껴졌습니다. 일단 착한 명태조리고는 일단 단점이 뭐냐 하면은 일단 배달이 안 돼요. 배달이 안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 있다는 부분. 포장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주차장은 넓어요. 주차장은 한 열 대, 한 열, 많, 많게는 한 스물 대 정도도 될 수 있거든요. 보이시, 보이시나요? 쫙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른, 다른 매장 옆에 이라 가지고 일단 넉넉하게 한 열 대 정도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그 명태조리는 또 일 인에 만 이천 원이거든요. 이 인 이상 가능하고, 또 착한 명태조리고는 또 명태 요리 전문점이라서 그 코다리랑 좀 다른 부분이 좀 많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한번 추천드립니다. 여기 신서동이거든요. 신서동에 여기 생겼으니까 한번 추천드리고 갑니다. 잘 먹고 갑니다. 잘 먹었어요.